MLM 사이콜로지스트 쌤입니다. 김쌤의 LDT 리더십 5강 시간입니다. LDT 리더십의 모형을 이전 시간에도 강조해 왔지만 첫 번째 1장이 개념을 알면 미래가 보인다, 개념을 알면 성공이 보인다, 개념을 알면 방향이 보인다, 컨셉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LDT 모형에 대한 컨셉도 그 builder라는 그 독립변수, 그 여러분 자기개발, 자기확신 또는 자기 아이덴티티를 가진 정체성을 가진 한 사람이 셀프 리더십이라는 그 매개를 통해서 LDT 리더십을 기본 스킬 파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거. 그래서 builder에서 셀프 리더로 성장해서 셀프 리더십을 통해서 그 builder의 비전, 미션, positive mind, 열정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learning 학습하고 함께 행동하고 또 배우고 가르칠 수 있는 그러한 LDT 리더십의 그 모형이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5강 시간에는 그 비전과 미션입니다. LDT 리더십 배우고 행동하며 가르치는 비전과 미션에 대해서 우리가 개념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비전과 미션을 혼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기업이나 조직이나 개인으로도 뭐 온라인이나 아니면 여러분 그 SNS상에 나와 있는 것들을 보면 이게 비전인지 미션인지 그 미세한 미미한 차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혼용해 가지고 그냥 비전과 미션으로 또는 뭐 core value로 그냥 뭉뚱그려서 이야기하고 또 그렇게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개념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비전과 미션에 대한 명확한 그런 컨셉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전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전의 가치는 시각적 가치인 거죠. 다른 사람들이 내 꿈, 목표, 뭐 계획, 그 한눈에 보이는 그 원하는 미래상들을 보여주는 것을 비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전을 거꾸로 생각한다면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당신이 결과적으로 이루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그 답을 내놓는 것을 비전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공유하고 보았을 때, 보여졌을 때 비전이라고 하는 것이고, 만약에 비전을 갖고 있는데 현재는 말할 수 없다, 말할 수 없는, 드러내지 않는 비전을 일종의 성공 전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 미션이라는 것은, 미션은 말 그대로 그 한자로 보게 되면 불일사자의 목숨명이거든요.
행동을 통해서 비전을 이루는 과정 속에 나타나는 행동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을, 행동에 나타나는 사명을 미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을 움직이게 만들고 행동하게 만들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 속에 이게 숨어있는 정신상태, 원칙, 수칙, 아니면 좌우명, 슬로건 이런 것들이 전부 믹싱되어서 나오는 게 바로 미션입니다. 그래서 비전과 미션은, 비전은 시각적 가치가 있고 미션은 행동적 가치가 있다는 걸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비전이란 무엇인가 하는 게, 비전이란 한마디로 하게 되면 보여주는 것이라는 게. 그럼 무엇을 보여주느냐? 그 보여주는 것은 내가 상상하고 그리는 꿈, 꿈이라는 것은 나의 상상 또는 뭐 청사진도 될 수 있는 것이고, 청사진은 목표가 가미된 것을 얘기할 수 있거든요. 거기에 계획까지. 그래서 청사진, 나의 청사진, 내 삶의 청사진을 비전이라고 얘기하죠. 그 비전을 구성하는 그 핵심 요소 세 가지가 바로 상상의 나래, 꿈, 다음에 그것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만드는 목표, 그 목표를 언제까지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낼 것인가 하는 그 기간과 시기를 정하면 계획이 되는 거예요. 실행 계획이 되는데, 꿈을 눈에 보이게 하거나 글로 쓰는 것, 아니면 그림으로 그리면 그게 드림 빌딩 또는 목표가 되는 것이고, 그 목표를 잘게 나누어서 언제까지 기간을 정해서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그 실행 계획, 그것을 바로 계획이라고 하는 겁니다. 꿈과 목표, 계획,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제시하고 보여주면 그거를 비전 제시라고 하는 것이고, 그런 것을 갖고 있으면 비전이 수립 절차를 마무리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비전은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서 비전이 뭐냐고 물었을 때는 네가 원하는 삶이 무엇이냐, 이루고자 하는 게 무엇인가 한 것들을 영역별로, 아니면 가치 체계별로, 아니면 뭐 시대별로, 세대별로 그런 것들을 나누어 가지고 제시하고 보여주면 그게 바로 비전인 것입니다. 그 비전이 수립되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 어떤 방법으로 이룰 것인가, 그거에 대한 해답이 바로 미션인 겁니다. 그래서 비전은 미션을 만들고 그 미션은 우리가 그 가치를 창출한다고 제가 나름대로 이제 규정을 지어봤습니다. 그러면 그 비전에서 우리가 원하는 그 미래상 결과를 이루는 과정까지 그런 로드맵을 한번 그려보게 되면 모든 거의 시작은 상상에서, 상상의 나래 꿈을 꾸는 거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꿈과 목표와 계획, 그 꿈을 시각적으로 드러내면 목표가 되는 그것을 매년 또는 매주, 매시간, 아니면 10대, 20대, 30대, 40대, 아니면 전반기, 후반기 이런 것들 기간을 나눠 가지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하는 그런 계획들을 수립하는 거, 이것들을 보여주게 되면 바로 비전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꿈, 목표, 계획은 비전, 그런 것들이 수립되고 난 다음 그걸 이루기 위해서 끊임없이 연습하고 훈련하고 트레이닝하고 반복하면서 내 몸이, 내 세포가 완벽하게 인식하게 된다면 나에게 무슨 좋은 습관이라는 게 형성됩니다. 그 습관이 형성되고 그 습관 때문에 나도 모르게 자연적으로 행동에 옮겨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자기개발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연습, 반복, 습관을 통해서 행동으로 이루어질 때 그 사람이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원칙을 정하고 있는가, 어떤 수칙을 가지고 하고 있는가, 그리고 어떤 마인드로 임하고 스스로에게 내리는 셀프 오더가 어떠한가를 표출되고 드러나는 것, 그걸 바로 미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명감이 투철하다, 소명의식이 있다, 미션이 있는 삶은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런 미션, 내가 움직이게 하는 동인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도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행동이 1차 실패를 끝나면 다시 시도하고 재도전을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행동, 도전, 그리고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 끊임없이 반복 실행하다 보니 그 안에서 열정이라는 게, 신념이라는 것, 이런 것들이 그 가치로서 드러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션이 가치를 창출하는 게, 아, 참 가치 있는 삶을 산다. 아니면 내가 반복 훈련을 하지 않더라도 그 사항, 내용, 영역에 대해서 그 core value, 그 핵심 가치로서 내 마음에 인식시킨다면 훈련이 되지 않아도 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그것을 행할 만하다. 그것을 시도할 만하다. 도전할 만하다 했을 때 그 가치라는 게, 그래서 항상 비전과 미션과 가치, core value는 서로 서로 연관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연관관계를 그냥 쉽게 얘기해가지고 이게 비전을 말하는 건지 미션을 말하는지 핵심 가치를 말하는 건지 헷갈릴 수 있지만, 요거에 대한 컨셉을 명확하게 잡으면, 아, 비전이 무엇이고 그리고 미션이 무엇이고 그 가치가 어떤 가치로서 그 사회에 영향을 하는가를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전이라는 건 보여주는 거라 그랬으면 내가 원하는 미래상에 대해서. 미션은 무엇인가 하게 되면 미션은 말 그대로 비전과 그리고 그 value, 그 핵심 가치, core value라 그러죠. 그 비전과 그 가치들을 세상에 드러내고 모든 사람들이 뭐 개인이나 조직의 비전과 가치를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어디에서 나타난다? 조직의 움직임, 조직의 역량, 그리고 행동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션은 우리말로 하면 사명이라고 하는데 그 사명의 사자를 보게 되면 불일 사자, 그리고 명자는 목숨 명자예요. 목숨 걸고 내 스스로에게 내리는 셀프 오더. 그 셀프 오더를 못하니까 때로는 좌우명으로 정한다든가 때로는 원칙, 뭐 행동 원칙이라든가 아니면 행동 강령 수칙, 이런 것들이 모두 미션의 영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 비전과 미션을 이해하게 되면 비전 선언문을 만들고 비전 휠을 만들고 그리고 비전 맵을 만들고 또 미션, 그 사명 선언문을 만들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기 개발을 한다. 그리고 셀프 리더로서의 그 세상에 자신의 그 영향력, 그 셀프의 움직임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비전, 미션, positive mind 아니면 열정 이런 것들이 그 매개체거든요. 그 빌더가 리더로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내 개인에게 보여주는 것. 개인의 입장에선 그렇지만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조직의 기업이나 조직 단체에 들어가게 되면 뭐 홈페이지든 아니면 들어가는 입구에 제일 먼저 비전 뭐 2022, 뭐 비전 뭐 2050, 아니면 미션, 우리의 미션, 우리의 사명, 아니면 우리의 신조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뭐 core value, 우리가 우리 조직의 핵심 가치는 무엇이다 하는 것들을 명시하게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mission statement, 사명 선언서 만들기를 여러분들이 한번 개별적으로 해보라고 나는 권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사명 선언문은 어떻게 만드는가? 미션에 대해서 비전과 미션과 핵심 가치가 연결되어 있는데 그게 가치로서의 그 값을, 진가를 발휘하는 것, 그리고 행동할 만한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끼게 하는 것, 거기에서 내가 이루는 바, 조직이 이루는 바, 그리고 우리 팀이 이루는 바들이 어떠한 목표 설정에 대한 그런 성과물들을 한눈에 다 볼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리더십인 거예요. 그래서 리더가 조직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리더가 갖고 있는 비전, 그리고 미션, 그리고 핵심 가치. 그 리더의 비전과 미션과 핵심 가치가 조직의 비전과 미션과 핵심 가치와 동일하게 된다면 가장 큰 성과, 가장 응집력이 있고 에너지를 발휘하기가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명선언을 만드는 것은 간단합니다.
Why, what, how 비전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육하 원칙에 대해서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왜 하는지에 대해서 어디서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그것을 행동할 때 옮기는 것을 보여주는 것도 괜찮은데, 그냥 크게 what, how, why로 나누겠습니다. What이라는 것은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에 대한 그 비전에 대한 끝, 내가 원하는 성과 미래상에 대한 청사진을 분명히 하고, 그럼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how you do it, 이것을 하는 게, 어떻게 하는지 하고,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하는 거죠, 왜 하는지에 대한 것을 보여주는 것, 그 가치를, 핵심 가치를 드러내는 것. 그래서 왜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무엇을 하는지를 한 5줄 정도, 일반적으로 그 선언문 같은 거는 5가지를 넘어가게 되면 부수적으로 수칙이나 원칙이나 강령을 통해서 만들고, 비전이나 미션이나 핵심 가치들은 5개를 넘지 않는 게 우리의 그 인간의 그 욕구의 영역도 뭐 육체적, 가정적, 경제적, 사회적, 정신적 5개 정도로 나누는데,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뭐 3개 정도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 3개 정도의 핵심 가치, 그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정하고 만들어낸다면 사명선언문을 충분히 누구나 쉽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이 그 선언문을 보면 아, 이건 사명선언이고, 아, 이루고자 하는 것이다 하면 이건 비전선언인 것이고, 하고자 하는 거, 이루고자 하는 거, 어떻게 하고자 하는 거는 아, 이건 mission statement, 사명선언이라고 알 수 있고, 여기에 나오는 그 워딩들, 그거를 함축하고 내포하고 있는 단어들이 바로 핵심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같은 경우도 그 사명선언문이 있죠. 그러면 그 나의 그 사명선언문에 보게 되면은 what, why, how. 나는 날마다 모든 분야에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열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건강한 사람이다. 평생을 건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육신을 하고 살겠다는 거, 그 내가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다른 사람들 앞에서 전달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것은 강의를 즐긴다, 코칭을 즐긴다, 멘토링을 지킨다. 그리고 나는 남에게 설득하는 것을 즐기는 장점, 남에게 설득을 즐긴다. 그래서 또 표현을 잘하는 강점, 강사로서 강사 트레이닝을 하고 코칭을 하고 멘토링을 하고, 그래서 표현을 잘하는 강점이 있다. 처음부터 이렇게 된 게 아니고 나의 mission statement에 내가 이렇게 즐기고 이것을 좋아하고 이것을 잘한다는 내 삶 속에서 어떻게 이것을 하는지 왜 하는지에 대한 것을 명시해 놓은 거죠.
나는 개인의 단점을 보완해준다. 그리고 조직의 장점을 발휘하도록 21세기 변화를 주도하는 변화를 추진하는 전천후 리더다. Multiple한 리더다라는 것을 사명선언에 명시를 해놓은 거고, 이거는 선언문의 문장 형식으로 만들어내는 것이고 또는 항목별로 하나 원칙처럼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명선언이 하나인 게 아니고 그런 것들을 또 압축 함축해서 워딩으로 하게 되면 핵심 가치가 되는 것이거든요. 나는 청중을 사로잡는 강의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매일 글을 쓰고 기록하는 일에 특별한 재능을 가져 매년 2권의 도서를 반드시 출간하며 매년 100권 이상의 책을 읽는다. 그래서 거의 그 10년, 20년 가까이 매년 100권의 책을 읽고, 그리고 거의 15년 넘게 17년, 지금 18년째인데 지금 35권의 책을 출간했습니다. 읽는 것을 즐기고 또 글쓰기를 좋아하고 기록하고 남기고 책을 쓰게 된다. 다음에 그 자기개발과 리더십 관련하여 인재 육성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재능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내가 다 되었을 때 사명선언을 한 게 아니고 이렇게 하고 싶은 거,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떻게 할 것인지를 먼저 선언을 하고 난 다음에 그대로 삶을 그리고 생활을 옮기고 습관화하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나는 나를 따르는 수많은 멘티를 둔 라이프 플래닝 전문가다. 그래서 내가 죽은 뒤에 내 묘비 명인에는 배우기를 좋아하고 행동을 즐기며 가르침을 실천한 멘토라고 적혀 있다. 자신의 그 사후에서 나의 묘비명에 무엇을 적을 것인가. 그래서 뭐 극작가들이 아니면 여러 성공한 사람들이 묘비명들을 보고 그리고 그것들을 학습하면서 아, 나의 묘비명은 LDT 묘비명으로 Learn Do Teach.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여러분에게 제시하고 이것을 프로그램화해서 만든 게 바로 LDT 리더십입니다. 그래서 배우기를 좋아한다, 행동을 즐긴다, 가르침을 실천한 멘토라고 적혀 있다. 그래서 디지털 멘토링을 수년간 지속해 오는 것입니다. 그럼 선한 영향력을 나누는 리더 육성, 이것이 바로 미션이에요. 한마디로 한다면 아, 선한 영향력을 나누는 리더 육성이다. 그럼 비전은 뭐게 돼 있어요? 성공한 멘티 또는 100명의 명강사 100만 멤버십을 만든다. 그것을 2025년 또는 2030년, 2025년 1차, 2030년 그런 멤버들에게 끊임없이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것. 그러면 비전과 미션이 함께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핵심 키워드가 자기 개발이 되는 거고, 자기 경영, success coaching 또는 뭐 회사 분석, 뭐 보상 플랜 시뮬레이션, 스폰서 추천 이런 거는 core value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저의 그 개인적인 그 미션인데 이것을 노하우 석세스 시스템, 제가 운영하는 회사의 미션과 비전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G비즈니스 대학 교수학습센터 GBU, KSS의 미션은 바로 성공보다 성장이 우선이다. 그래서 강사 트레이닝에도 그런 걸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비전 선언이라는 것을 여러 가지 형태, 여기에 보면 뭐 건강을 위한 5대 원칙, 가족관계 원칙, 일하는 원칙, 자기개발 원칙, 인간관계 원칙, 이런 그 core value에 각각 원칙들을 정하는 것도 이것도 미션으로 하나하나 영역별로 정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이 비전 휠이라는 것은 거기에서 이게 슬로건을 정할 수 있죠. 뭐 다동다사, 뭐 많이 생각하고 많이 움직인다, 많이 행동한다는 거고, 여기에 2021년 비전 and 미션 5대 원칙을 한 장에 보여주고 휠 형태로 만드니까 영역을 밝고 즐겁고 건강하게 슬로건이 될 수 있는 거죠. 이 슬로건은 밝고 즐겁게 건강한다. 그거를 미션화 한다면 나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즐거운 마인드로 만난다. 나는 내 삶이 즐겁다고 인생을 항상 enjoy my life 한다. 이런 것들을 정하고, 뭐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매일 뭐 1시간을 걷는다, 아니면 매일 몸에 이로운 걸 먹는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항목별로 그 두 번째가 보게 되면 목표가 되는 거고, 세 번째 칸에 나와 있는 거 세 가지씩 정해지는 게 계획이 되는 거죠. 그래서 꿈과 목표, 계획 이런 것을 한눈에 보이게 하게 되면 이것을 비전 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5강에서 여러분 그 비전과 미션에 대해서 여러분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자신의 삶을 보다 구체화하고 그리고 자신의 삶이 당당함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은 그 시작은 빌더가 되고 셀프 리더로서 자기 개발의 영역들을 만들고 하나하나 비전 체계, 미션 체계, 그리고 내 삶이 가치 있고 살만한 그리고 행복해야만 하는 그런 권리, 누리고 싶은 자유, 그걸 영역별로 하나씩 만들어낸다면 바로 여러분의 비전 체계, 미션 체계는 이루어지고 그게 여러분의 삶이 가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